안녕하세요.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저는 지금 태안에 있는 죽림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50분 정도가 됐고요. 제가 7시 30분경에 이곳에 도착해서 지금 끝보기 5대를 다 폈습니다. 현재 이 죽림저수지에는 수초는 다 사가서 끝보기 낚시는 저수지 전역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아직 낚시하러 <laughs> 나오신 분은 저 말고는 이 저수지에 지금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시야에 보이지는 않는데요. 또 모르죠. 안 보이는 곳에 계시는지는 모르겠는데 현재는 단 한 분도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 이 조과가 없어서 <laughs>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합니다. 끝보기 채비 5대를 제가 지금 앉은 방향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놓습니다. 오른쪽 편 공략을 위해서 받침틀을 왼쪽을 살짝 들어서 오른쪽 편 쪽을 낮게 그렇게 해서 계단형으로 왼쪽이 조금 높게 그렇게 설치를 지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뒷대가 앞대 위쪽으로 만약 입질을 하게 되면 올라갈 수 있도록 그런 형태로 지금 편성을 해 놨고요. 전형적인 이걸 옆돌리기 형태의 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끼는 지렁이 사용하고요. 채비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모두 다 한 바늘 꽈배기 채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 폈으니까 입질 올 때까지 <laughs> 기다리는 거 말고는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일기예보에 바람이 초속 2m 정도로 돼 있어서 바람이 그렇게 불지 않을 걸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제법 그래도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인데 <laughs> 이렇게 바람이 불면 낮에는 좀 강한 바람이 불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네, 낚시한 지 1시간 반 정도가 지났습니다. <laughs> 한두 번 정도 그 2번 대가 툭툭 쳐서 확인해 보니까 미끼가 없는 걸로 봐서 이곳에 그 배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스 치어가 그러지 않았나 싶고요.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은 현재 없고 바람은 더 강해졌습니다. 지금 물결이 굉장히 크게 치고 있는데 바람이 좀 강해지다 보니까 체감 온도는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직 <laughs> 입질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약 1시간 반 정도 입질이 없어서 지금 제가 파라솔 텐트를 쳤습니다. 바람이 좀 불어서 차를 한잔 마시면서 생각을 좀 <laughs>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거의 2시간 가까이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스러운데 <laughs> 일단 차를 한잔 마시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파라솔 텐트만 안 쳤으면 금방 가는 건데 <laughs> 참 괜히 이거 텐트를 쳤네. 바람 좀 분다고 텐트를 쳤더니 하여튼 낚시하면서 땅에다 뭘 박으면 <laughs> 자꾸 게을러집니다. 지금 낚시한 지 이제 2시간도 더 지났는데요. 제가 차를 한잔 하면서 곰곰이 <laughs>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더 해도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수지를 옮기기 전에 포인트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에서 저쪽 건너편 쪽, 지금 현재 이곳이 맞바람이기 때문에 바람을 등지고 할 수 있는 저쪽 약간 논둑 같은 제방 같은 곳이 작은 둔덕 같은 게 있는데, 그쪽으로 가서 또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을 해 보면서 상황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10시 40분입니다. 제가 지금 저 건너편 제방에서 이쪽으로 옮겨와서 자리 편성을 다 했습니다. 옮겨오는데 뭐 불과 한 <laughs> 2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옮겨와서 지금 대편성 다 했고, 이제 한번 좀 다른 변화를 좀 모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옮겨서 이쪽은 지금 바람이 뒤에서 불고 있어서 낚시를 하기는 한결 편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3번 지금 처음으로 <laughs> 입질 잡기 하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요. 배스만 아니면 됩니다. <laughs> 이제. 아, 물 위로 뜨는데 배스인 것 같은데요. <laughs> 참. 아, 오늘 첫 입질에 기대가 컸는데 <laughs> 이런 한 20cm 정도 되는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좋다 말았네. <laughs> 지금 여기 생명체가 없는 거 아니냐는 의심을 하는 동안에 3번대에서 입질을 해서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 낚싯대를 새로 사서 5대를 다 똑같은 대로 편성을 해서 낚시하는 게 오늘이 처음인데, 사실 입질 표현이 어떻게 될지 궁금함이 큰데 <laughs> 지금 입질이 잘 없어서 그걸 좀 못 보는 게 가장 아쉽습니다. 금방 그래도 배스 입질은 확실하게 표현을 해주기는 했습니다. 좀 붕어들이 입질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네, 지금 1시가 됐습니다. 제가 거의 이 저수지에서 5시간 정도를 머물렀는데요. 결국 입질은 배스 한 번, 그리고 몇 번 툭툭 건드리는 입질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저수지를 한번 옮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기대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한번 다른 저수지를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수지를 옮겨서 대를 다 폈습니다. 이곳은 죽림지 바로 아래에 있는 무명지입니다. 이건. 예, 그래서 제가 <laughs> 편의상 안흥지라고 얘기하는 곳인데요. 큰 붕어부터 작은 붕어까지 개체수가 조금 많은 곳입니다. 근데 지금 제 건너편 쪽에서 한 분이 끝보기 낚시 하고 계시는데 계속 잔씨알들만 입질을 한다고 그러시네요. 저도 여기서 오래 낚시를 할 것은 아니고요. 이왕 이쪽에 왔으니까 잠깐 낚시해 보고 그리고 가려고 지금 막 대를 폈습니다. 대 펴는 동안에 잔씨알들인 걸로 추정되는 붕어들 건드리는 입질들이 있습니다. 근데 입걸림이 되는 그런 표현은 안 되고 툭툭 치고 마는 정도 입질입니다. 한번 한두 시간 정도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2번 <laughs> 툭툭 건드리고 있습니다. 네, 3번 입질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뭐가 걸리는 게 있어서 <laughs> 강제로 당겨서 나오기는 했습니다. 오, 붕어. <laughs> 아, 오늘 참 어렵게 붕어 한 수 <laughs> 나왔습니다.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한 9치 되는 붕어네요. 오늘 <laughs> 하루 종일 낚시하다가 이제서 한 마리 제대로 된 입질해서 나왔습니다. 그래도 꽝 안 치고 붕어 나온 게 어딥니까? <laughs> 입질도 시원하게 해줬고요. 낚은 녀석은 바로 가라. 지금 보고 있는 오른쪽 대가 5번인데요. 아주 살살살살 뭐가 건드리고 있습니다. 네, 5번 입질하고 있습니다. 네, 월척급 붕어인데 떨구지 않고 제가 지금 뜰채를 펴놓지 않아서 <coughs> 네, 올렸습니다. <laughs> 네, 앞서 낚았던 붕어보다는 조금 큽니다. 그래서 한 턱걸이 정도 되는 붕어네요. 아, <laughs> 오늘 정말 어렵게 어렵게 그래도 이곳에 와서 붕어를 두 수째 보고 있습니다. 지금 2번 입질하고 있습니다. 줄이 안쪽으로 늘어졌고요. 조금만 더, 지금 계속 입질하고 있네요. 2번. 사실은 조금 전에 챔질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입질을 좀 보려고 놔뒀습니다. 붕어가 있는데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laughs> 작은 줄 알았더니 네, 이 녀석도 한 9치 정도 되겠습니다. 턱걸이까지는 조금 모자라 보이고요. 9치 정도 돼 보입니다. 그렇죠?
한 29 <laughs> 정도 되겠습니다. 아이, 지금 잔입질들이 있는데 놔두고 기다리면 제대로 된 입질이 들어와서 지금 이런 붕어가 낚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붕어네요. 지금 이제 오후 3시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약 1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홉치 두 수, 그리고 턱걸이 한 수 이렇게 낚았습니다. 이곳은 앞서 말씀드렸는데 죽림지 바로 아래에 있는 안흥지라고 제가 하는 무명지입니다. 여기 물을 퍼서 죽림지로 올리게 되는데요. 지금 이곳에도 바람이 좀 불고 있고 한 분이 지금 보이는 건너편 쪽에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기서 낚시를 오늘 밤에까지 할 생각은 아니었고요. 지금 정리를 해서 좀 철수를 해서 다시 한 번 더 이동을 하겠습니다. 결국은 오전에 죽림지에서 뺨 맞고 <laughs> 아래 안흥지에서 복수전을 한 셈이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다행히 입질도 보고 그리고 붕어 세수 만나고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조금 여기서 이제 다음 이동할 곳으로는 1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 같은데요. 도내리수로 쪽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오늘 밤 자면서 낚시 내일까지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럼 지금 정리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이게 <laughs> 받침틀을 이거 도라도라 받침틀로 바꿨더니 이동이 편한 건 사실입니다. 자꾸 이동을 유발하는 그런 경향도 없잖아 있네요. 지금 시간이 5시입니다. 제가 옮겨서 대를 편 곳은 도내지입니다. 봄에 한번 와서 낚시를 했었던 곳이고요. 지금 이제 수초가 삭고 나서 처음 와서 한번 낚시를 해봅니다. 조과가 어떨지는 진행해 봐야 알겠고요. 지금은 이제 먼저 밥 먹어야 되고 또 <laughs> 오늘은 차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잠자리 준비도 해야 되고 바쁩니다. 아마 1시간 이내로 해가 질 텐데 그 전에 모든 준비를 다 마쳐야 밤낚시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둘러서 <laughs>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잠자리부터 만들어야 되겠네요. 오늘은 차박을 할 겁니다. <laughs> 차에서 잘 건데요.
난방은 파워뱅크하고 전기장판으로 <laughs> 온열 매트라고 하죠. 온열 매트. 저녁 식사는 조금 불편하지만 <laughs> 제가 낮에 주워놓은 나무들로 불을 떼서 해보자. 제가 낮에 <laughs> 낚시하면서 입질이 없길래 저수지 돌아다니다가 누가 버리고 간 나무들이 있길래 잘라놨습니다. 지금 식사 준비하는 동안 2번 대가 살짝살짝 건드리고 있는데 일단 밥이 우선이라 <laughs> 놔둡니다. 저거 동자개 같은데 오늘 저녁 식사 메뉴는 <laughs> 어묵탕입니다. 맛있다. 지금 오른쪽에서 <clears throat> 두 번째 보이는 게 4번인데요. 아까 제가 밥 먹을 때 <laughs> 입질을 했었는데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한번 챔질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동자개 예상하면서 <laughs> 챔질해 봅니다. 금방 계속 깜빡깜빡 움직였던 4번대인데요. 동자개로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한 6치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
지금은 움직이지 않는데 왼쪽 두 번째 저대도 가끔씩 입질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밥 먹는 동안 계속 움직였었는데 <laughs> 제가 내버려 뒀었습니다. 작은 동자개입니다. 네, 지금 9시 30분입니다. 초저녁에 6시 붕어 한 수 나오고 지금까지 오랜만에 끝불을 달았는데 지금 끝불 돌아가는 모습을 포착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더 낚시를 해도 크게 그렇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좀 자고 내일 아침에 낚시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차에서 <laughs> 잠을 잘 계획입니다. 내일 아침에 낚시를 이어가겠습니다. 아침 7시입니다. 멀리서 닭이 불고 있고 그리고 수로에 지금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고즈넉하고 좋은 시간이네요. 제 동갑 낚시 친구 백자님이 와서 지금 받침틀 편성하고 있습니다. 붕어 낚으러 온 게 아니고 오기 전에 저한테 분명히 밥 해주러 온다고 왔습니다. 밥상부터 차려야지 배부터 펴고 있습니다 지금. 네, 5번대인데요. 약하게 입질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첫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첫 붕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붕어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한 7치, 8치 정도 되겠는데 체고가 굉장히 높은 붕어네요. <laughs> 네, 지금 낚시 검객님 지금 막 도착해서 자리 잡고 채비 준비하는 거 백자님이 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다들 지금 저랑 동갑들입니다. 예, 낚시 친구들 세 사람이 지금 도착했습니다. 백자님 주방 차리고 밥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laughs> 지금 된장찌개 끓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입질이 없어서 한 대씩 들고 지금 바다로 왔습니다. 망둥어 잡아서 세꼬시 해 먹자고. 미끼로 사온 새우를 지금 달아서 한 대씩 넣어놨습니다. 지금 우리가 낚시하는 제방 바로 뒤쪽으로가 바다고요. 이게 가로림만입니다. 지금 복어 한 마리 잡아놓고 둘이 사진 찍고 난리가 아닙니다. <laughs> 아주 뭐 즐거운 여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낚시 검객님이 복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백자님 망둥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오, 메기같이 생긴 망둥어. <laughs>
이거 북촌 있는 거. 오이씨, 좋아.
네, 백자님 지금 세꼬시 하고 있습니다. 망둥어 세꼬시입니다.
근데 초장이 없습니다.
아, 초장은 기름장 만들면 돼. 또 깜짝 놀랐어.
네, 지금 저 남쪽으로 원정 출장 간 자연별곡님이 막 도착을 했는데 엄청난 붕어들을 지금 데리고 왔습니다.
이건 다 사짜야.
뭐 어지간 지금 뭐 기본이 사짜고 <laughs> 사짜를 떠나서
이거네, 이거. 오.
붕어들 체고를 한번 보시면
그런 거 한 10마리 잡았어요. 그런 거 하나. 내가 도미라 그랬잖아, 도미.
뭐 담배갑 크기를 짐작을 해보시면 지금 붕어 체고가 얼마나 높은지,
와. 이게 최고야, 이거. <laughs> 응. 엄청나네, 엄청나.
지금 여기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다들 이런 붕어는 태어나서 처음 봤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오, 이건 뭐.
네, 지금 시간이 5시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은 도내지이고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총 4번의 자리를 이동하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이곳 도내지에는 어제 5시 정도에 도착을 해서 밤에 낚시를 했었고요. 붕어는 8치 이하로 몇 수 낚았습니다. 오늘 오전에 친구들이 같이 합류를 해서 뒤쪽에 있는 바다에서 망둥어를 낚아서 회도 해서 먹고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 조금 전에 우리 자연별곡님이 굉장히 큰 붕어들 낚아와서 눈요기도 했고, 오늘 낚시는 더 이제 어두워지기 전까지 진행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마 이제 길이 막힐 테니까 좀 늦게까지 있다 철수는 할 텐데, 오늘 밤에는 아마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1박 2일 낚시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